제가 지금까지 한 열 작품 함- 이상 하면서 어, 이렇게 분위기 좋았던 작품이 있었나 생각할 정도로 너무 화목하게 잘 찍고 있습니다. 예. 어, 재밌게 봐주세요.
네, 최희진 역의 유인나 씨 소개드립니다. 네.
와, 감사합니다. 우리 볼륨 가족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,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최희진 역 맡은 유인나예요. 저는, 어, 뭐지, 어, 캐릭터가 저와 별로 다르지 않아요. 좀 산만하고, 어리버리하고, 그냥 긍정적이고, 밝고, 뭐 그런 사람이에요. 어, 재밌어요. 제가 잠깐 봤고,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처음 보는 건데, 잠깐 봤더니 진짜 재밌더라고요. 어, 재밌게 봐주시고요. <laughs> 조심히 돌아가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뮤지컬계의 왕자님이십니다. <laughs> 그 한동민 역의 김진우 씨를 소개드립니다.
네, 한동민 역의 김진우입니다. 네, 한동민은 이십일 세기의 탑 배우고요. 네, 까불거리고 네, 재밌는 캐릭터입니다. 삼각관계를 구도하는 중심 역할이고요. 네, 동도하고 싸웁니다. 유인나 씨를 놓고 여기 저기 뭐야 지현우 씨랑 유인나 씨 팬들이 되게 많이 왔는데 저도 저 끝에 팬이 한번 뒤돌아보지 마세요. 네, 네, 네. 아무튼 저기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고, 예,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. 인현왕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, 세 분이 지금 반지를 끼고 계세요.
예.
동도랑 희진의 커플링인데 동민이 어디서 났는지 꼈어요.
질 수 없어!
네, 이렇게 또 먼 길 오셨는데 여기서 저희가 헤어지면 너무 섭섭하죠. 그래서 이 저희 세 분의 배우분들께서 행운의 여섯 분을 뽑아서 선물을 직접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요 주머니 안에 좌석 번호가 들어가 있습니다. 혹시 좌석 번호가 없으신 분 계세요? 아, 여기 어, 그분은 에이 구 번으로 할게요. 네. 호명되면, 호명되면 오시면 돼요. 네. 자, 그럼 먼저 지현, <laughs> 지현우 씨부터 두 분을 뽑아주세요. 자, 각각 두 명씩 뽑아주시면 됩니다. 자, 호명되시는 분들은 그 안전을 위해서 뛰어나오시지 마시고요. 네, 걸어서 나오세요. 일단 지현우 씨부터 좌석 번호 불러주세요.
네, 에이 칠 번. 네. 그리고 씨 일 번.
자, 나오세요. 예. 아, 남자분이시라서 나오시기 싫으신 건가요? 기분 나쁘세요? <laughs> 자, 지현우 씨, 예. 아, 커피입니다. 저희 이지들이 커피 드리고요. 뭐, 포옹 한번 하시겠어요? 자, 포옹은 없는 걸로. 아니, 포옹 한번 하시겠어요? 예.
자, 다음. C, 씨 사 번. 아하, 아, 왜?
누나 인간적으로 H 한번 불러주세요.
아, 어떡해.
없네.
씨 사 번, 그리고 아이 사 번.
아이, 두 분 다 여자분들이세요. 예. 선물. 어? 포옹 싫으시면 거부하셔도 됩니다. 어, 지금 포옹 거부하신 겁니까, 지금? 네, 한번, 네.
다 지현우 씨 팬들이군요.
아, 번호 잘못, 잘못 되셨네요.
씨 사, 아이 사랍니다.
네. 아, 네, 아, 아이스 한번 다시 드릴게요. 예, 예, 앞으로 오세요.
네, 그냥 들으시죠. 네, 나오신 김에.
예, 예.
네.
아니, 이왕 받아가셨으니까, 예.
음.
네. 포옹 두 배로, 뽀뽀까지?
부족하면 제, 제 포옹도 괜찮습니다. 저는 케이 일 번, 쏘리, 제이 이 번.
왜 남자분들이 안타까워하시죠? 아, 팬들이시군요. 아, 나오세요.
없나요? 안 계시나요?
어, 없으세요? 아, 없으시답니다. 다시 뽑아주세요.
두 분 다 안 계시는 거예요?
웬만하면 H로 고릅시다.
이거 없는, 없으신 분들은 이거 제가 가져가면 안 되나요?
U D. 개들이 나왔어.
아, 비 사 번, 에프 일 번.
에프 일 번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배우분들의 멋진 포즈와 함께, 예, 이 오늘의 시사회 기념사진을 잠깐 찍으실 수 있는 일 초의 기회를 드릴게요. 그래서 세 가지 포즈 부탁드려요.
일 초밖에 안 줘요?
<laughs> 아, 네, 세, 세 가지 포즈, 세 가지 포즈 드릴게요. 자, 포즈 첫 번째 세 분이 같이. 포즈, 아, 사진 찍으실 수 있게.
뿌잉뿌잉.
자, 하나, 둘, 셋.
자, 두 번째 포즈 갑니다. 두 번째 포즈 하나, 둘, 셋. 어, 안 친하세요? <laughs> 아까 화기애애하다고 하셨는데?
어색한 사이.
아. <laughs> 아, 십구 금 괜찮으시죠? 여기 십구 세 누가 계세요? 네, 없답니다. 자, 마지막 포즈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뭐, 뭐, 아, 에이.
자, 포즈 마지막으로 다정하게 한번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예. 네. 자, 사진 찍을 타임 드릴게요. 예. 네, 여기까지 하고요. 예, 이제 어, 저희 인현왕후의 남자 영상 상영 어, 시작할 거고요. 지금 자리 여기 없으신 분 여기 앞에 자리 하나 있습니다. 예. 앉으셨어요, 혹시? 네, 네, 앉으셨나 봅니다. 하고요. 저희 그 들어오실 때 나눠드린 설문지는 영화, 이, 영화 아니죠? 드라마 보시고 작성해서 저희 직원에게 주시면 되고요. 중간에 저희가 그 케이블이라니까 중간 광고가 한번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끝난 거 아니니까 놀라지 마시고 관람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모두 예, 즐겁게 재미있게 관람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